이 일요일을 중심으로 해서 루틴처럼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 성과 속을 완벽하게 구분하고 있는 거예요. 주일날은 성, 막 성스럽게 보내요. 근데 주중에는 정말 속됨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일날 와서 하나님 제가 일주일 동안 또 속되게 살았습니다. 회개합니다. 근데 이게 또 루틴처럼 돌아가요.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거룩하다는 것, 성스럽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이란 단어를 찾아보면요, 구별되다, 분리하다, 깨끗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놓치는 게 뭐냐면 온전하다예요. 온전하다. 우리가 구분돼야 돼요, 세상과. 그리고 분리돼야 돼요. 우리는 세상보다 깨끗해야 됩니다. 근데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온전해야 돼요. 온전. 자, 온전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 온전하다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나무를 거친 나무가 있잖아요. 그럼 대패질을 막 하는 거예요. 그다음 곱게 또 사포로 사포질해서 매끌매끌하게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니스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종종 귀찮아서 보이지 않는 부분을 니스칠을 안 하고 사포질을 안 하는 거예요. 이 바닥이나 다리 부분, 안쪽에 안 보이는 부분을 예, 칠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집에 가보니까 뭐 누가 자기 집주인이 그 집을 고쳤대요. 근데 페인트 칠을 싹 해놨는데 요 안쪽에는 페인트 칠을 안 해놓은 거예요. <laughs> 그걸 안 보일 줄 알고 그렇게 했나 봐요. 그냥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 때 모르다가 필요할 때 보면은 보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온전함입니다. 온전함. 온전함은요, 열심과 다른 거예요. 또 거룩하다는 것이, 이 온전하다는 건 뭐냐면 정성이고요, 디테일과 관련된 단어예요. 주일을 온전히 성수한다라는 말과 주중을 온전히 보낸다는 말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 십칠 세기 신앙의 스승으로 불리던 이 프란시스 드 살레라는 사람은 이 온전함과 온전한 헌신과 이 참된 헌신에 대해서 언제나 강조를 했어요. 온전한 헌신, 참된 헌신. 이게 뭘까? 주일만 헌신한 것이 아니라 주일 받은 이 깨달음과 마음의 다짐이 이 주중에도 영향을 미치는 삶을 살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참된 헌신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쳐 변화를 낳게 마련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니스칠을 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정성을 들여서 더 디테일 있게 하나님께 내 모든 부분을 온전하게 드리는 것. 그게 바로 이 거룩함의 또 다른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하려면요, 이건 능력의 문제가 아니고요, 열심의 문제가 아니에요. 정성의 문제인 거예요.
우리의 평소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이 거룩해야 된다는 것이 뭐냐면, 온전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하나님 앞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까지도 우리가 하나님께 정성껏 거룩하게 살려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가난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만져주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큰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